오늘 해야 될 콩이 있죠? 콩부터 확인을 해보고, 에티오피아, Guji, Hambela, Genet 지역의 콩들을 수급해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품종은 74 시리즈, 74110, 74112, 74158 전부 다 원종이죠. 원종. 이 나라로 본래 우리 커피의 아라비카의 시작. 콩 상태는 매우 매우 훌륭합니다. 콩 상태 좋죠. 자, 이걸 앞쪽에서 1차, 이것도 washed이기 때문에 1차 오케스트라 popping 초입에서 해석을 할까 했는데, 어제 마셨던 포인트가 좋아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헐크다 선생님, 어떤 포인트가 좋을 것 같습니까? 궁금한 포인트가 있나요? 아, 향도 좋아요. 향은 깨끗한 풋내, 콩 색깔 매우 좋고요. 일단 300g만 준비를 해볼게요. 다시 2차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300g 준비하고요. 1차 오케스트라 popping 정점으로 한번 가볼까요? 1차 오케스트라 popping 정점으로. 초코맛 나는 포인트가 좋다고요? 초코맛, 초콜릿도 카카오도 볶아서 이렇게 마셔보면 popping 전 단계에서는 산뜻해요. 산뜻한 정보들의 그게 기본이고, 카카오가 popping이 터지면 그때부터는 산미보다는 쌉싸름한 맛이 주로 나오거든요. 예, 문현쌤 해나. 그래서 어디 좋을까요? 일단 초입. 네. 전반 앞쪽에서의 쌉싸름함을, 앞쪽에서 초콜릿, 산뜻한 초콜릿의 특징을 이야기하시는 것 같으니까 일단 예상대로 제가 생각하는 맛있는 산미 포인트를 한번 잡아볼게요. 카카오도 볶아야지 되는데, 카카오를 볶게 되면 카카오도 popping이 터지거든요. 볶아보신 분은 알겠지만, 근데 1차 popping 터지기 전에 앞쪽에서의 해석에서는 상큼해요. 새콤한 특징도 있고 상큼하고 맛이 그렇게 재밌게 나오는데 뒤쪽에서는 쌉싸름하거든요. 그래서 popping 전과 후로 맛이 극명하게 나뉘는 특징을 보여주죠. 한 포인트만 볶을 거니까 300g 투입했거든요. 금세 끝나겠죠. 1차 오케스트라 popping 정점으로. 문현쌤도 맛있는 커피로 아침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콩은 에티오피아, Guji, Hambela, Genet 세 개 지역의 콩입니다. 당연히 커피는 원종이고요. 상태는 최상급입니다. 아주 좋아요. 벤지마지 게샤, 벤지마지 할 때 콩에 비해서도 제가 벤지마지랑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이 콩하고 벤지, 이게 지금 현재 하고 있는 Guji Hambela 게넷인데 옆으로 살짝 치고 들어오면 조금 더 작아요. 이 콩이 벤지마지인데 이 콩은 좀 작습니다. 이 비교해서 좀 작아요. 좀 투박하고 더 큰 콩이 지금 하고 있는 콩이고, 벤지마지는 더 작아요. 콩이 훨씬 더 자잘한 콩들이 많고 이거는 굵직굵직하고요. 그래서 이 콩이 콩 보기 사이즈만 봐서는 훨씬 더 크고 좋아 보입니다. 다만 에티오피아는 본래 좀 자잘자잘하니 콩 볶을 때 열 조절 잘해서 그 특징적인 산미나 향을 뽑아내 보면 크기랑은 또 별개로 맛의 특징이 뚜렷하게 지역마다 나뉘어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어떤 맛일까요? Guji Hambela Genet. Guji 지역과 Hambela 그리고 Genet. 상희쌤 어서 오세요. 네. 상희쌤 보고 오려고 했는데 그냥 오게 됩니다. 금방 색이 바뀌죠. 브라운 단계, 옐로우 단계로 진입한 겁니다. 옐로우 단계. 지금은 이런 색이지만 브라운 단계로 넘어가면 색이 한번 바뀌고 향의 경도도 바뀝니다. 지금은 실버 스킨 벗겨지고 밖으로 연기가 본격적으로 발생하는 시점의 포인트예요. 이런 거 관찰하는 재미가 쏠쏠하죠, 커피는. 미네르바 선생님도 해나 어서오세요. 에티오피아 할 때 우리 선생님들의 집중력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트플러스 뷰잉룸 선생님도 해나 어서오세요. 아트님이라고 부를게요. 아트님도 해나. 새로 들어오신 선생님이시니까 서로 인사 한 번씩 해주시고요. 또 커피를 좋아해서 방문해 주시고 또 궁금한 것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혹시 제가 댓글을 못 보면 같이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모쌤 해나 어서오세요. 날씨 참 좋죠. 비 오고 난 뒤에 날씨가 유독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앞서 우리가 옐로우 상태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은 브라운으로 넘어가는 단계예요. 브라운으로 넘어가면서는 센터 컷도 washed 콩에 센터 컷도 뚜렷하고 콩에 아직은 색도 편차가 있는데 색도 편차가 점점점 맞춰지고 있습니다. 주름은 아주 잘 확인이 되는 상태고요. popping 전 단계에서 요 현상을 보여주고 여기에서 열을 받아서 브라운 진입으로부터 약간의 시간이 지나면 popping이 도래합니다. popping 시점에서 전체적인 색도를 좀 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향도 한번 볼게요. 빵 굽는 향이 나는지. 향의 측면에 있어서는 지금 Guji Hambela 게넷보다는 확실히 벤지마지가 앞쪽의 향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빵 굽는 향보다는 조금 거칠어요. 이걸 좀 지켜보고 오케스트라 popping까지 돌입시키고 거의 다 왔죠.
좋아요. 오케스트라 popping에서 불 줄여주고, 불 줄여줬습니다. 콩 상태 확인. 오케스트라 popping 유지하면서 정점으로 끌고 갈 거예요. 이미 정점에 그 소리 정보는 있지만 이걸 끝까지 콩의 표면 주름 상태까지 확인해 가면서 가는 게 중요하겠죠. 불을 껐습니다. 네. 불을 끄고 혹시 나올 수 있는 거친 풋내 등의 정보를 제거하면서 배출하겠습니다. 10초 뒀어요. 배출. 네, 배출했습니다. 아, 오디오가요? <clears throat> 그냥 휴대폰으로 촬영하고 있는 거라서 그렇게 좋은 품질의 세트를 구성해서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좀 투박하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그리고 기계 근처가 많이 소음이 있어요. 아트쌤 감사합니다. 제가 신경을 좀 쓸게요. 여기에 조금을 이렇게 보는 게 낫겠죠? 위에서 떨어지는 한 방울 한 방울 볼 수 있게끔 라이트 켜드리고요. <clears throat> C타입과 A타입 준비해 놓겠습니다.
준비하고 딱히 봐서는 골라낼 게 없을 정도로 콩 상태가 좋습니다. 현술쌤도 해나 어서 오세요. 만두개 골라낸다면 이 안에서 골라낼 게 있겠지만 콩 상태 좋고요. 향에 있어서는 빵 굽는 향보다 그보다는 단향이 조금은 덜했어요. 그래서 제가 향 측면에서는 벤지마지가 조금 더, 벤지마지 게샤가 조금 더 좋다. 향이 좋았다.
이 남학생은 머리를 자르는데 70.
자, 좀 하겠습니다. 유튜브 제가 이쪽은 안 보이거든요. 댓글을 봐야 되는데 모니터링 좀 켜고요. 네, 해나 인사 한번 드리고, 자, 진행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분쇄는 7포인트 가도 되겠죠. 6.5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단 7로 시작해 볼게요. 콩 상태 같이 보시고요. 오케스트라 popping 정점 washed해서 뒤에 불 끄고 10초 지연 후 배출. 벤지마지는 지연이 필요 없는 그런 향을 갖고 있는데 이 콩은 그래 지연이 좀 필요한 콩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앞서 브라운 단계에서 보여줬던 그 향의 정보 등을 비춰봤을 때 혹시라도 나타날 수 있는 그 풋내의 정보들을 조금은 제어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와, 향은 너무 좋아요. 이 달콤한 듯 상큼한 향들이 아주 좋거든요. 자, 이 콩 어떤 맛일까요? 맛을 그러면 보겠습니다.
마셔봐야지 알아요. 안 마셔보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한번 마셔보면 이제 올해 콩에 대한 그 전반적인 파악은 아니더라도 어떤 부분을 조심하는 게 좋겠다, 어떻게 하는 것이, 분쇄는 어떻게 가져가는 것이 좋겠다 등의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죠. 매일매일 볶는 것도 해마다 해마다 들어오는 콩을 이렇게 매일매일 다른 콩을 볶는 것은 계속해서 그것을 파악한 것을 감각적으로 유지를 하기 위한 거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좀 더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낙차 주고 7포인트인데도 물은 아주 잘 들어가고 있어요. 수직 낙하 분량 조절해 주시면서요. 중앙 여는 건 세 번째 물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저항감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열려고 마음 먹으면 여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다. 중앙으로 3차부터는 확실하게 열어주면서 갈게요. 짧게 짧게 열어줄지 힘있게 열어줄지 조금 더 중심에서 화면에서는 오른쪽으로 약간 가 있죠. 물의 흐름이 오른쪽으로 가 있습니다. 교반, 낙차, 물이 아직 이동하지 못했다면 충분히 이동 가능하게끔 물 이동시켜 주고요. 지금 한 방울씩 나오고 있는데 7포인트 분쇄에서 나오곤 있는데 농도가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중앙은 열어줄 겁니다. 네, 중앙은 열어주고 갈 거예요. 지금 농도가 좀 더 길게 이어지기 위해서는 이 초입 부분에서 중앙을 확실히 열어주는 게 좋겠죠. 짧게 이미 추출이 시작됐다면 짧게 교반, 전체적인 힘 받았죠. 여기서 제가 손을 떼면 강하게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열어줄 때는 확실히 처음부터 열어주겠다라는 판단은 물을 잡아보면 알죠. 그럼 그것을 열어줘야 되겠다는 판단이 들면 어떤 시점에서는 반드시 열고 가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또 계속 시행착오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열어주고 가는 것을 확실하게. 녹임 좋고요. 콩의 녹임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홍현쌤 오랜만에 들어오셨어요. 홍현쌤 해나 날씨 좋습니다. 홍현쌤. 밤빛쌤도 너무 오랜만인데요. 쌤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계시죠?
그거면 됐습니다. 멀리 있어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다니 그거면 됐습니다. 오랜만이라도 한 번씩 이렇게 인사 남겨주시면 소식 들을 수 있어서 좋고, 뒤쪽에서 이제 추출로 완전히 넘어간 상태라서 내부의 어떤 교반이라던가 현상을 강하게 일으킬 필요가 없어요. 강하게 일으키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그 물 주입이 바탕이 돼야 되는데, 이제 그 추출로 넘어갔다는 건 현상을 억지로 만들어낼 만큼의 내부로의 물 침투 등을 할 이유가 없어지죠. 추출은 안정적으로 위에서 물 공급만 해주면 되는 거죠. 지금 농도 좋거든요. 지금 딱 여기를 마무리 농도로 하고 뒤쪽을 한번 마셔보고 뒤쪽도 추출해서 마셔보고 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교차, 그리고 좀 지저분한 특징이 나올 수 있도록 과감하게 뒤에서 흐트러뜨려 봅니다. 벤지마진 뒤에도 좋았거든요. 이 콩은 어떨지 막 부어봅니다. 이런 걸 우리 지금 현재 이 상태는 사실 어떤 드립이 어떤 단계별 일을 진행했다기보다는 그냥 막 쏟아낸 거예요. 이렇게 해서 물론 드리퍼가 저장 한계량을 유지를 해주긴 하지만 이렇게 하면 최대한 지저분한 특징의 맛들을 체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맛이 안 나온다면 이 콩이 매우 좋은 품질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콩, 원액과 8.70, 8.70입니다. 8.70이면 분쇄해서 조금 조절이 필요하겠다. 앞서 추출이 좀 빨랐던 시점이 있었으니까 그 추출이 빨랐던 시점을 상기해서 지금 현재 7로 잡았는데 현재 콩은 6.8이나 6.5까지도 가능하겠다. 6.5까지도. 그리고 농도는 더 진하게 추출할 수 있는 바탕이 되겠죠. 분쇄를 줄였으니까. 이렇게 예상치 잡아놓고 이렇게 비는 에티오피아, Guji, Hambela, Genet.
단맛 좋고요. 그리고 산미는 그 상큼한 정보가 약간 풋풋한 과일들이 갖고 있는 단맛과 상큼함입니다. 포도도 달달한 포도 말고요. 약간 그 샤인머스켓 같은 상큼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배경에 있는 단맛이 매우 실키하고 기분 좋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목 넘김 끝까지도 시작에도 그런 상큼함을 갖고 있지만 뒤로도 굉장히 fresh한 상큼함이 계속 남아요, 입에. 그런데 그 바탕에는 단맛이 잘 깔려 있습니다. 이 콩도 참 맛있네요. 벤지마지 게샤를 지금 알아보고 있거든요. 그 콩을 수밤에 쓰기 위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이 콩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지금 마시는 이 콩도 둘 중에 어떤 게 더 맛있냐 하면 뭐가 맛있다 얘기하기 힘들 정도로, 그런데 저는 볶는 거라던가 맛의 뉘앙스 중에 특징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건 벤지마지 쪽이 저는 조금 더 기호에 있어요. 동일 포인트에서 해석을 한다면. 그러나 이 콩이 어떤 특징이 부족해서라기보다는 그냥 어떤 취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벤지마지가 가지고 있는 그 산미와 밸런스, 유콩이 가지고 있는 이 상큼한 정보와, 뭐가 떠올랐냐면 이게 떫지는 않아요. 상큼합니다. 근데 그 상큼함이 약간 뭐랄까요, 풋풋한 과일들이 가지고 있는 상큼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풋사과? 풋사과를 떠올리는 것도, 그것도 어쩌면 그러한 색상적인 측면에서, 색적인 측면에서 푹 익은 과일이 아니라 아주 싱싱한 풋사과 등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새콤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상큼함. 그런데 그 실키한 특징과 이 끝까지 이어지는 이 산미, 신맛의 힘이 좋아요. 신맛의 힘이 굉장히 좋은 콩으로 이건 소개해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드러워요. 입안에 들어올 때는 부드럽고 청량감 있게 들어옵니다. 콩은 좋아요. 딱히 풋내가 난다던가 부정적인 특징을 발견하기 힘들 정도로 약간 뒤쪽에서 드라이해지는 특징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그 부정적인 특징으로 보기 어려운 측면입니다. 왜냐하면 입안은 기분이 좋거든요. 입안에서는 깔끔한 특징으로 이게 남거든요. 그래서 이 콩 좋다.
올해 에티오피아 washed콩 좋은데요. 이렇게 벌컥벌컥 마시기도 좋을 뿐더러 다 1차 popping 궤도 내에서 해석을 하는데도 전혀 부담감 없이 목넘김이 오면서도 개성 이 산미의 정보가 뚜렷하고 마시기 좋은 상태에 있어요. 맛있다. 네, 맛있다. 네, 이거 좋습니다. 뒤에 거 한번 마셔볼게요. 뒤에. 아, 벤지마지 구했다고 하네요. 예, 벤지마지는 수밤 아침에 할게요. 밤에 제가 따로 할 일이 있어서 좀 아침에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침에 진행하고 밤에는 자, 이렇게 뒤에 거 한번 마셔볼게요. 살짝 유분이 떴는데 보시면 살짝 유분이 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마셔보겠습니다. 이것은 벤지마지랑은 다르게 조금은 마시기는 좋은데 조금은 맹해요. 따로 부정적인 특징은 없어요. 좀 맹하고 앞쪽에서 그 산뜻한 정보들이 원체 선이 좋아서 그런지 뒤쪽은 상대적으로 품질이 그렇게 앞쪽처럼 상큼한 맛이 더 올라온다던가 그러진 않아요. 앞쪽에서 이미 다 그 정보를 갖고 있다 보니까 여기는 그냥 부드럽고 편안한 맛, 부드럽고 편안한 맛. 그리고 또 이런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콩은 버릴 게 없다. 뒤쪽도 더 추출해서 마셔도 되겠다. 물론 카페인이 좀 강하신 분들, 카페인에 좀 강한 분들은 뒤쪽도 즐기는데 전혀 부담감이 없겠다. 맛있습니다. 네, 맛있어요. 벌컥 마시니까 특유의 그 상큼한 정보, 새콤한 정보들이 침샘, 그 치아 어금니 사이사이까지 침투해 들어가서 그 산뜻한 정보를 주네요. 특유의 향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 콩 마음에 드네요. 벤지마루하고 요 콩 마음에 듭니다. 그러나 벤지마지, 벤지마루, 벤지마지. 아, 계속 이 이름이 안 붙는 게 있는데 벤지마지 이거는 잘 붙었었는데 같이 벤지마루라고 했네요. 벤지마지. 수밤은 벤지마지로 합니다. 개인적으로 제 취향이기도 하고 벤지마지로 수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 번 더 내려볼까도 생각을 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훌륭합니다. 맛있고 올해 washed콩 두 개, 이 앞서 코빈즈 콩들까지 지금 이거는 요 콩은 어디 거냐면 리브레 콩. 예, 이게 리브레 콩인데 리브레의 washed 단맛도 좋고 전체적으로 제 기호에 좀 맞고 코빈즈 콩도 다 맛있었어요. 예, 그런 측면에서 추천드리고 저는 요 정도에서 물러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쌤들 따로 질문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래서 선생님들 오랜만에 이렇게 들어오셨는데 항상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선생님들 건강하게 또 언젠가 또 뵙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도 남겨주시고 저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기쁜 하루 행복한 하루 커피 한잔 하시면서 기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쌤들. 킴쌤도 들어오셨어요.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뵙는 우리 선생님들 감사드리고 또 오랜만에 오신 선생님들도 감사합니다.